임플란트 하실 때 이제 어떤 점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이제 그 임플란트가 워낙 이제 보편적인 진료고, 어, 그리고 또 이제 그 요새는 이제 많이 임플란트 비용이 치과가 이제 경쟁이 많이 있으, 있으면서 합리화됐다는 그런 부분이 됐습니다. 비용이. 그래서 이제 임플란트 시술이라는 게 누구나 쉽게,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치과 서비스 중에 한 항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이제 육십오 세가 이제 어르신의 요새는 이제 끼지를 또 못할 만큼 노령화가 심하게 이제 진행된 그런, 음, 상황이지만, 어쨌든 그리고 이제 말, 어, 다시 말씀드리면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어, 임플란트가 보험이 되십니다. 예, 그래서 본인 부담금을 보통 이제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원래 이제 임플란트 비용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이제 부담하시면 대략 이제 삼, 사십만 원 정도 이제 비용이 되거든요. 임플란트를 쉽게, 어, 시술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대중화된 임플란트 시-, 그런 서비스에서 이제 특히나 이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제 몇 가지 제 생각을 이제 말씀드리고자 영상 촬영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임플란트가 뭐 이제 치과 지-, 진료 자체가 이제 대부분 그냥 보험이 되지 않고 이제 진료 부담 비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흔히 환자분들이 이제 비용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데, 이제 몸에 하시는 거니까 아무래도 이제 비용보다 장기적인 안정성이 제일, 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이제 권해드리고 싶은 건 장기적인 안정성을 이제 우선해서 이제 시술을 하시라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임플란트가 이제 한번 하면 그게 이제, 어, 반영구적인 그런 치아이기 때문에 하실 때 좀 이제 주의를, 어, 기울여, 기울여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이제 저렴하다고 이제 시, 어, 그쪽 이제 진행하게 되면은, 어, 저렴하게 되면 치과 입장에서는, 음, 약간 이제 상수, 상업적인 면에서는 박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담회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심을 거, 두 개 심고, 두 개 심을 거, 세 개 심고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럼 물론 이제 그런 저가형 치과에서는 그러니까 너무 이제 저가만 그냥 찾지 않으시는 게 이제 좋을 것 같고요. 장기적으로 이제 안정성을 담보를 해야 되니까, 어, 치과 시술을, 그러니까 특히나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제 서두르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를 빼고 바로 임플란트 심는 거는 모든 경우에 이제 다 좋은 그런 경우가 아니고 충분히 골이 안정된 상태에서 임플란트를 시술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느긋하게 약간 이제 안정된 잇몸 상태에서 시술하는 게 좋으니까 너무 치료 시기를 당기, 당기는 그런 거 연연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과도하게 이제 시술을 할 수 있거든요. 여건이 안 좋은데 임플란트 시술하면 장기적으로 안정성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급적 이제 가까운 치과에서 치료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저희도 이제 너무 멀리서 오시는 분들은 약간은 음, 조금 주의를 합니다. 어, 약간 이제 뭐 너무 이제 그 멀리서 오시는 분들, 유튜브 보시고 멀리서 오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조금 저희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왜냐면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치과도 마찬가지지만 유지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치과에서 시술을 받으셔서 계속 이제 관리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비용도 중요하지만, 예, 비용보다 이제 장기적으로 문제없이 이제 안정적으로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예, 뭐 이상 제가 이제 몇 가지 제 간단하게 생각을 말씀드렸고, 이제 저희도 이제 어르신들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중점적으로 임플란트 시술하는 어르신 임플란트, 어, 치과 전문 병원입니다. 예, 군산 나운동의 그런, 어, 지역에서 지역의 이제 어르신들에게 임플란트 전문적으로 시술하는 병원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렇다 보니까 저희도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 이제 한번 해서, 어, 오래, 오래 이제 문제없이 쓰시는 게 가장 첫 번째로 생각하시고, 그 기준 하에서, 어, 이제 정확한, 어, 진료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가까운 그런 치과에서 이제 잘 관리를 받으셔야 되니까, 잘 에이에스를 받으셔야 되니까 가까운 치과에서 너무 서두르시지 않으시고, 그리고 이제 그 너무 이제 진료비가 이제 합리적인 건 예, 좋죠. 당연히 이제 진료비가 워낙 비싸니까 이제 너무 그 진료비에 그 우선을 두지 않으시는 게 어쩌면 이제 그, 어, 장기적인 이제 치과 임플란트를 안정적으로 시술을 받으실 하나의 어떤 이제 요령한 요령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간단히 그 임플란트에 대한 저희 시술에 대한 그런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